사도신경으로 우리 신앙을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삼백팔십사 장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삼백팔십사 장입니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내 주 안에 있는 긍휼 어찌 심하리요. 믿음으로 사는 자는 하늘 위로 받겠네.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내 주 일 당할 때도 족한 은혜 주시니 나는 심히 고단하고 영혼 매우 가라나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 나게 하시네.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 나게 하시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그의 사랑 어찌 큰지 말로 할 수 없도다. 성령 감화받은 영혼 하늘나라 갈 때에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아멘.
오늘 말씀은 요한계시록 구 장입니다. 요한계시록 구 장 십삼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사백팔 쪽입니다. 요한계시록 구 장 십삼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봉독합니다. 여섯째 천사가 나팔을 불매 내가 들으니 하나님 앞 금 제단 네 뿔에서 한 음성이 나서 나팔 가진 여섯째 천사에게 말하기를 큰 강 유브라데에 결박한 네 천사를 놓아주라 하매 네 천사가 놓였으니 그들은 그 년 월 시에 이르러 사람 삼분의 일을 죽이기로 준비된 자들이러라. 마병대의 수는 이만 만이니 내가 그들의 수를 들었노라. 이 같은 환상 가운데 그 말들과 그 위에 탄 자들을 보니 불빛과 자줏빛과 유황빛 호심경이 있고 또 말들의 머리는 사자 머리 같고 그 입에서 불과 연기와 유황이 나오더라. 이 세 재앙 곧 자기들의 입에서 나오는 불과 연기와 유황으로 말미암아 사람 삼분의 일이 죽임을 당하니라. 이 말들의 힘은 입과 꼬리에 있으니 꼬리는 뱀 같고 또 꼬리에 머리가 있어 이것으로 해하더라. 이 재앙에 죽지 않고 남은 사람들은 손으로 행한 일을 회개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여러 귀신과 또는 보거나 듣거나 다니거나 하지 못하는 금, 은, 동과 목석의 우상에게 절하고 또 그 살인과 복술과 음행과 도둑질을 회개하지 아니하더라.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은 일곱 재앙 중 이제 여섯 번째 재앙에 대한 장면입니다. 이 여섯 번째 나팔이 불려지면서 하나님의 심판이 세상 가운데 임하고 있는 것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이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살아야 할지를 성찰하는 귀한 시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십삼 절에 보니까 여섯째 천사가 나팔을 불 때에 금제단 네 뿔에서 한 음성이 나서 나팔을 가진 여섯째 천사에게 명령하여 큰 강 유브라테스에 결박된 네 천사를 놓아주라 라고 말합니다. 이 네 천사가 특별히 정해진 시간, 즉 년, 월, 시에 사람 삼분의 일을 죽이기로 예비된 천사들입니다. 이 말씀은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미 심판하시기로 정해진 시간이 있다는 거예요. 그 시간에 따라서 하나님이 심판을 반드시 하신다라는 뜻입니다. 이 말씀, 이, 그래서 우리는 이 세상에 이루어지는 이 심판의 시간은 우리의 시간처럼 음, 우리를 중심으로 흘러가는 것 같지만 사실은 하나님께서 이미 정해진 시간에 따라서 심판이 이루어집니다. 하나님의 시간표 안에서, 하나님의 뜻 안에서, 하나님의 계획 안에서 이루어지고 움직여지고 있다. 이 부분을 깨닫도록 가르쳐주고 있는 말씀입니다. 나아가 십육 절과 십칠 절에 등장하는 병거의 군대가 나옵니다. 그 수가 몇 명입니까? 이만 만이라 이렇게 표현되어 있죠. 그 이만 만의 수많은 군대가 불빛과 자주색과 유황색으로 된 갑옷을 입고 있습니다. 또 그들의 입에서는 불과 연기와 유황이 나오는데 이것들이 사람 삼분의 일을 죽인다고 표현하고 있죠. 그들의 마병의 숫자가 이만 만이라고 표현합니다. 그러니까 만 곱하기 만, 만을 두 번 한 건데요. 이억 명이라는 뜻입니다. 이렇게 많은 마병의 군대가 있어요. 이 마병은 어떤 군대입니까? 사람 삼분의 일을 죽이려고 하는 심판의 군대예요. 그러니까 어마어마하게 많은 군대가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허락하신 사람 삼분의 일을 죽이는 일, 그 심판의 일, 그 누구도 막을 수 없는 단호한 하나님의 심판이 이루어질 것이다. 이런 뜻입니다. 이 말씀은 하나님의 심판은 매우 두려운 심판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이 얼마나 무서운지를 깨닫게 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이 장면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심판이 피할 수 없는 심판이구나, 깨닫기를 바랍니다. 많은 사람들은 하나님의 심판을 먼 미래의 일이라 생각하거나 아니면 그냥 무시해버리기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심판은 우리의 영적인 상태에 따라서 반드시 이루어지는 실제적인 경고인 것을 깨닫기를 바랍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십 절과 이십일 절에 어떤 사람들이 나오는지 보면 심판을 당하고도 회개하지 않는 사람들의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을 향하여 하나님이 영적으로 어두워진 사람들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영적으로 어두워져서 너무너무 무지한 상태에 있는 사람들입니다. 세상은 오히려 우리 기독교를 향하여서 과학적이지 못하다 이렇게 비난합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지갑에 부적을 가지고 다닙니다. 그냥 종이 조각에 빨간 글씨로 적혀져 있는 이 한문 글씨, 그게 전부인데 그것을 가지고 다니면 무병장수한다고 믿는 젊은 사람들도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이 부적을 사기 위해서 몇십만 원짜리, 아니 몇백, 몇천만 원짜리의 부적도 있다고 합니다. 어떤 부적은, 그런 부적은 실크 부적이라 그래요. 실크 부적은 몇천만 원짜리도 한다고 하는 얘기를 듣습니다. 몰라서 그렇지 아직도 새해 선물로 가장 많이 주고받는 것 중에 하나가 이 실크 부적이라고 하는 이야기도 들었습니다. 점집 가서 신년 운세를 보는 사람들도 굉장히 많고요. 신문에 보면 꼭 오늘의 운세를 보는 사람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심지어 교회에 다니는 분들 중에서도 점집 가시는 분들도 꽤 많죠. 아직도 자녀들의 결혼 날짜를 잡으려면 사주팔자를 봐야 한다고 믿는 사람들도 많고, 집을 이사하려면 꼭 날을 잡아서 해야 한다고 믿는 사람들도 여전히 많습니다. 그래서 강남에도 가면 사주팔자 보는 카페들이 요즘에 불황이 없다고 합니다. 영적으로 어두워지니까 귀신과 우상에게 사로잡혀 있는 모습을 오히려 더 보여주고 있습니다. 가장 현대적이고 가장 논리적이고 점점 이성적이고 과학적이라고 주장하는 이 시대에 더 오히려 우상에게 빠져 있는 요즘을 보게 됩니다. 그들의 칠 특징을 이십일 절에 네 가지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살인과 복술과 음행과 도덕질이라. 이들의 모습은 결국에 그들은 여전히 우상에게 절하고 살인과 주술과 음행과 도덕질로 넘쳐난다고 합니다. 그러면서도 회개하지 않았다고 말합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경고와 심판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의 마음이 얼마나 완고한 상태가 되고 있는지 이것을 보여주지요. 바로 영적으로 어두워져 있는 상태를 의미합니다. 이것이 마지막 때의 사람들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우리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하나님, 우리는 하나님의 경고를 드릴 때에 돌이켜 우리를 돌아보기를 즉시로 주저하지 않고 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어, 저 사람들의 완고함처럼 그냥 무시해버리고 또 받아들이지 않고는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의 마음이 완고해지면 완고해질수록 하나님의 은혜에서 멀어질 뿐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즉시 작은 경고에도 돌이켜 우리의 마음을 점검하고 다시 하나님께 가면 우리는 이와 같은 세상이 받는 심판에서 벗어나게 될 줄 믿습니다. 하지만 이 말씀 속에서도 하나님의 자비와 인내를 우리는 엿보아야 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직접 심판을 내리시기 전에 계속해서 경고의 나팔을 불고 있다는 뜻입니다. 이 이유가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에게 회개하여 돌이킬 기회를 주고자 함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오늘 본문의 재앙과 심판의 이 나팔 속에서 하나님의 잔인하심을 볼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이 극악무도한 이 잔인함, 이것을 보면서 두려워할 것이 아니라 오히려 죄인일지라도 돌이켜 회개하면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시는, 은혜를 주시기 원하시는 그 하나님께서 끝까지 참고 기다리시는 하나님의 자비하심, 하나님의 사랑을 보아야 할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어떤 경우에도 죄인들이 미워서 그들에게 고통을 주려고 심판하시지 않습니다. 언제나 하나님은 심판을 통해서도 죄인들이 악에서 돌이켜 그 죄를 돌이켜 회개하면 하나님이 다시 은혜를 베푸시고 그들을 하나님의 품으로 구원하시기를 원하시는 것, 이것이 하나님의 경고하시는 이유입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에게 회개의 기회를 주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하나님의 경고하심 앞에 돌이켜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야 할 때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심판이 절대적이며 실제적이고 피할 수 없다는 사실을 깨닫기를 바랍니다. 그러나 동시에 하나님은 우리가 심판을 피할 수 있도록 기회를 주시는 자비로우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므로 여섯째 나팔의 경고를 통해 이 경고를, 경고에 귀를 기울이며 우리의 삶을 돌아보고 회개의 자리로 나아가시길 바랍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우리의 마음을 새롭게 하여 하나님께 온전히 헌신하며 하나님의 품으로 나아가기를 결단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하나님, 여섯째 나팔이 불매 이만만이라는 어마어마한 마병의 군대를 통해서 하나님이 심판하시기로 결정하심을 보게 됩니다. 그러나 이 하나님의 심판이 우리를 영영한 재앙에 빠뜨리며 고통을 주기 위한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 우리로 돌이켜 하나님 앞에 나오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경고임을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경고의 말씀에 마지막까지도 마시며 취하고 받아들이지 않고 회개하지 않는 이 세상의 무지한 자들 같이 되지 않게 하여 주시옵시고, 돌이켜 우리를 점검하고 우리가 우리의 영적인 상태를 하나님 앞에 돌아보며 다시 주님의 품으로 더 깊이 나아가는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님들 되게 하사 은혜를 베푸시는 하나님, 자비로우신 하나님을 경험하는 그런 오늘 하루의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여러 가지 질병으로 고통 중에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 더욱 하나님의 자비하심과 은혜와 긍휼의 손길을 경험하게 하사 치유하여 주시옵시고 낫게 하여 주시며 그 속에 심령에 이르기까지 평강으로 넘치도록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여러 가지 크고 작은 문제들로 기도하고 있는 기도의 제목들 하나하나 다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시옵시며 열매 맺는 귀한 기도의 소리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